여기 발전소 왔는데 풀이 다 베어 있는데요. 건너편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가자, 예초야. 어, 왜, 왜 안 가? 아이씨. 안녕하세요. 태양광도사 태도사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정읍 오백 킬로와트급 태양광 발전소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나온 이유는 여름철 태양광 발전소의 숙적이죠. 제초를 위해서 현장에 태양광 도사가 나왔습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노지에 설치할 경우 여름철에 풀이 무럭무럭 자라는데요. 지금 이 발전소도 이 년간 제초를 하지 않아서 풀도 많고 나무도 많은 상태입니다. 풀을 놔둔다고 하면 태양광 발전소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태양광 도사가 속속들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태양광 발전소에 음영이 지겠죠. 풀을 베지 않으면 그 부분이 습하게 되고 그 부분에 아카시아 나무라든지 나무들이 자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발전소와 같이 오랫동안 풀을 베지 않았을 경우에는 태양광 전지판을 가리게 되는데요. 이 발전소 또한 관리를 따로 하지 않아서 나무가 전지판보다 높아지면서 음영을 지게 된 거죠. 하지만 여름철에만 음영이 지는 게 아니고 겨울철에도 이런 음영이 계속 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발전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꼭 매년 풀을 베주시는 게 나무가 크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음영도 방지할 수 있겠죠. 또한 두 번째로는 풀을 베지 않을 경우는 풀이나 나무가 커서 모듈 후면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심한 경우에는 모듈이 찢기기도 하고 모듈이 깨지기도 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매년 제초나 관리를 통해서 발전소 관리를 해주셔야 모듈에 영향이 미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때 풀을 베줘야 되는데요. 풀이 너무 크면 당연히 제초하기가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풀이 적당히 컸을 때 태양광도사는 일 년에 두 번 정도를 권장을 하는데요. 하지만 풀 베는 거는 비용하고 연관성이 있겠죠. 풀을 직접 베시지는 않기 때문에 대부분 안전관리자분을 통해서 풀을 베달라고 요청을 하면 그 지역과 풀의 난이도에 따라서 풀의 비는 비용이 달라집니다. 풀을 베게 됐을 때 예초기를 통해서 예전에는 많이 뱄었죠. 하지만 예초기는 사람이 결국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풀 제초비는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백 킬로와트당 십만 원 정도 받았던 곳도 있었는데 요새는 십만 원은 아예 없고 대부분 싸야 십오만 원, 태양광도사도 안전관리자한테 의뢰할 때 이십만 원씩 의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태양광도사가 쓰는 제초기계가 나와 있는데요. 이 기계는 엔진형과 배터리형을 하이브리드로 사용하는 제품이고, 또한 배터리로만 가는 제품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제품이 있으면 사업주분도 쉽게 할 수 있지만 이 제품은 풀 한번 베기에는 너무 비쌉니다. 대부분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가까이 주고 이 장비를 사야 되기 때문에 개인이 혼자 하기엔 좀 어렵고, 발전소를 백 킬로미터가 아니라 한 오백 킬로미터나 일 메가 정도 가지신다고 하면, 몇 개년에 거쳐서 사용하신다고 하면 이 원가도 뽑으시고 재밌는 경험도 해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초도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지만 아직까지는 태양광 발전소가 사시는 거주지에 인근에 있지 않고 좀 먼 곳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안전관리자를 통해서 용역업체에다 주시면 그 용역업체가 요런 기계나 예초기를 통해서 제초를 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태양광 발전소 사업주들이 모르는 제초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예초기를 통해서 제초를 했을 때는 돌이 모듈을 타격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매번 그런 건 아니지만 예초기를 하다 보면 돌 뿌리나 이런 것들에 어, 예초기가 바닥에 닿게 되면 그 부분이 돌이 튀어나가게 되는데요. 이 예초는 그런 부분을 개선을 해서 그 밑에만 풀이 배지는 상태가 되고 돌이 튀어도 앞뒤로 막혀 있기 때문에 따로 모듈에 영향이 안 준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이 예초의 단점은 배수로 부분을 넘어갈 때 잘 못 넘어가면 파손될 수 있는 위험도 있고, 또한 케이블 트레이를 넘어갈 때 거치대를 통해서 케이블 트레이도 넘어가야 되고, 또한 기둥 근처의 코너를 돌 때는 아무래도 기계의 범위가 크기 때문에 잘 제초가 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초할 때 예초기보다는 안전하고 돌이 튀는 걸 방지하기 때문에 모듈의 타격을 통해서 전지판이 깨질 염려가 없다, 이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태양광 발전소를 제초를 언제 해야 되냐 많이들 문의하시는데요. 일 년에 한 번을 하신다면 장마가 끝난 팔월쯤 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금 풀이 크더라도 장마가 끝난 팔월 달에 베면 그 다음 년까지 따로 벨 필요 없이 어, 발전소를 관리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태양광도사는 연간 제초는 두 번을 권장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풀을 팔월에 한번 깎으면 풀을 깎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자가관리 같은 경우는 많이 어려운데요. 먼저 장마 전에 한번 베시고, 또한 장마 후에 늦은 시월 정도, 구월 정도에 한번 더 베시는 게 태양광도사는 권장드립니다. 또한 나는 제초가 싫다, 제초에 들어가는 돈도 싫고 노력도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초제나 또는 방초 매트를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제초제는 말 그대로 최소의 비용으로 풀을 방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데요.
제초제의 단점은 태양광 발전소의 풀의 장점을 없애는 거기도 합니다. 그럼 풀이 있다면 태양광 발전소에 어떤 좋은 영향을 끼칠까 라고 하면요, 풀이 있으면 여름철 태양광 발전소 바닥의 온도가 낮아집니다. 일반적으로 풀이 없는 경우들은 햇빛이 땅에 직사광선을 쬐게 되면서 흙에서 열을 저장하게 되고 계속 복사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소에 안 그래도 여름철에 뜨거운 태양광 모듈에 그 열이 전달이 되면서 시원하지 않게 더워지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있어야만 여름철 태양광 발전소에 열을 좀 식힐 수 있는데요. 그 부분과 또한 태양광 발전소에 풀이 없다고 하면 비가 많이 오는 우기 시절에 토사의 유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가 초기에 건설이 되면 풀이 없는 상태가 되는데요. 그때 만약 제초제를 살포하신다고 하면 풀이 나지 않아서 그 땅이 유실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소 건설 초기에 실을 뿌려서 일부러 풀이 나게끔 안정화시키는 작업들이 있습니다. 이, 삼 년 정도 풀이 다 안정화 될 때까지는 제초제를 사용 안 하시는 게 맞고요. 또한 나는 제초제로 풀이 없어서 토사 유실이 발생하는 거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나온 반사 매트나 방초 매트를 설치하시면 되지만, 설치하신다고 하면 당연히 이것 또한 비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택은 발전사업주 몫이지만 현재 태양광도사는 제초를 일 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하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올해는 태양광도사 영상을 보시고 제초를 잘 하셔서 가을철 좋은 발전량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